먼저 시금치 비닐봉지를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싱크대에 붓습니다. 볼을 준비하고요. 시금치를 손질합니다. 밑에 부분은 안 먹으니까 자르고요. 손질한 시금치는 바구니 안에 담습니다. 다 하고 남은 찌꺼기 같은 것들은 모아서 필요한 거는 여기 넣고 필요 없는 것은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쏙! 다음 다시 붓습니다. 시금치를 닦을 거예요. 이제는 물을 부을 건데요. 냄비에 물을 이 정도만 받아줍니다. 불을 구 단으로 맞추고요. 물이 끓고 있습니다. 물을 끓는 동안에 작은 볼에서 큰 볼로 옮겨 담습니다. 원래보다 큰 볼로 하신 분들은 그 사이즈가 적당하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씻어줍니다. 이게 로지 시금치라 흙이 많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야, 닦아야 한다고 엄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도 어느 정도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소금을 넣고 끓여줍니다.
시금치를 끓는 물에 집어넣어서 데칩니다. 살짝. 아, 거품이. 인간은 도구를 활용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숟가락을 활용해 시금치를 데치고 다시 차가운 물에 넣습니다. 아주 순식간에 끝났네요. 시금치를 익힌 거예요. 와, 김이 폴폴 나는군요. 물을 버려줍니다. 그 다음에 볼에 다시 담아줍니다. 이번엔 콩나물입니다. 콩나물 반은 데칠 거고 콩나물 반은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을 예정입니다. 콩나물도 마찬가지로 차가운 물에 씻어줍니다. 따뜻한 물에 씻으면 익혀지니까 절대 따뜻한 물에 씻지 마세요. 체에 받쳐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러 번 씻어줍니다. 깨끗하게 씻어지고 손질이 잘 된 콩나물은 아까 시금치를 데쳤던 물에 이렇게 오 분간 데쳐줄 예정입니다. 데친 콩나물은 재빨리 차가운 물에 옮겨 담을 겁니다. 이제 불을 끄고요. 체에 콩나물을 담은 뒤 차가운 물에 재빨리 옮겨 담습니다. 이제 물기를 뺄 거예요. 꾹 짠 시금치를 간장, 참깨, 참기름, 그리고 소금에 넣어서 무쳐줍니다. 마늘이랑 파 같은 게 있으면 여기 넣어주셔도 되는데요. 저희는 아직 그게 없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핫 참기름을 넣고 소금 한 꼬집, 간장 두 스, 한 스푼, 참깨 두 스푼을 넣어주고 쪼물딱쪼물딱 맛있게 버무려주세요. 와, 여기 있으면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어, 맛있겠다. 다 버무려진 시금치는 유리볼에 담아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참깨로 장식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시금치 끝! 다음은 콩나물을 무칠 거예요. 콩나물, 참기름, 참깨, 간장, 소금을 준비해 주시고 요 볼도 꼭 잊지 않고 준비해 주세요. 먼저 참기름을 넣고 소금 한 꼬집을 넣습니다. 그 다음 간장은 두 스푼을 넣고요. 참깨는 티스푼으로 두 스푼을 넣고 잘 맛있게 버무려 주세요. 여기에 마늘이랑 고춧가루를 넣으면 더 한국적인 맛이 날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이따 저녁에 비빔면에 콩나물을 넣어서 먹어보려고 해요. 비빔면에 아까 만든 콩나물이랑 시금치와 그리고 비빔면 소스를 넣고 매실을 넣어줍니다. 오늘 무친 시금치와 콩나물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드세요. 안녕!